자, 알고리즘 실습. 아, 지금 보시는 문제 되게 단순해 보이죠? 일부터 십까지의 정수, 뭐 자연수라고 해도 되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의 정수를 차례로 출력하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너무 이제 쉬워요. 앞에 있던, 있었던 것보다 더 쉬운 것처럼 보여져요. 그리고 굉장히 그, 그 단순한 방식, 그 전에 앞에 영상에서 봤었는데 뭐 그런 방식으로 한번 이 문제 한번 해결 한번 해볼까요? 어떤 식으로요? 자, 일부터 십까지 어, 차례대로 출력되도록 하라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아웃 여기 있네요. 그렇죠? 어, 자, 끌어다가 놓고요. 어, 출력하래요. 뭐를요? 이 일 출력하면 돼요. 그죠? 어, 일 출력. 이렇게 또 끌어다 놔요. 자, 어떻게? 또 끌어다 놓고 어, 더블 클릭해서 이 출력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전에 한번 이런 거 비슷한 거 봤었죠. 예, 힘들어요? 어, 두 개씩 잡고요. 어, 어떻게 그러겠어요? 카피해요. 그 다음에 이제 붙여넣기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붙여넣으면 여기 일로 출력할 때 뭘로 바꿔? 삼. 그 다음에 야, 여기 사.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오, 재밌어. 그쵸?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십까지 쭉 하면 될 것 같아. 어, 한번 실험 한번 해볼까? 되는지? 어, 일, 이, 삼, 사 됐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복사해서 이제 더 늘려보면 되겠죠? 근데요, 이게 틀린 거예요? 맞는 거죠. 맞다고 했죠. 네. 근데, 어, 교수님이 이제 문제를 다르게 주면 어떻게 될까? 어, 일부터 백까지 출력하도록 하시오. 그렇게 하면. 그럼 어떻게 해요? 이게 다 잡아요? 어, 다 잡아서 또 카피해서 복사한 다음에 일부터 백까지 적어요? 어, 좋아. 그것도 뭐 참을성 있게 해볼 만해. 한번 해볼 만해요. 실제로 느낌을 가지려면 이건 진짜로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근데요, 만약에 천까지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그때도 막 복사해서 막 갖다 붙여요? 어, 아닌 것 같아. 그죠? 틀리지는 않았는데 좋은 방법이 절대 아닌 것 같아. 그죠? 어, 그래서 알고리즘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제 문제를 한번 제대로 한번 분석을 해보죠. 자, 교수님 저는 일부터 십까지 찍을래요? 어, 그럼 백, 천, 만 이렇게 바뀌면 열 가지는 어떻게 찍을 수 있는데 일일이 하나씩 찍을 수 있는데 숫자가 바뀌면 달라진다니까요. 그렇게 못해요. 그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부터 십까지라고 했지만 실제로 만인지 십만인지 일억인지 알 수 없어요. 거기까지 정수를 차례대로 출력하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뭐 필요해요? 문제 분석을 한번 해보죠. 정수 하나만 담을 공간 필요해요. 기억 공간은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기억 공간 하나에 들어가는 친구의 값이 계속해서 얼마씩 어, 더하기 일씩 늘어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증감문이라고 그랬네요. 뭐 대표적으로 i라는 기억 공간에 i가 가지고 있는 값에 더하기 일을 해서 넣으세요. 이게 이제 증감문의 대표적인 거라 그랬고요. 이렇게 되는 것을 계속 출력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런 형태의 에, 문제가 어떤 플로우차트로 바뀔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다른 두 개의 모양을 보여줬습니다. start end 있고요. A라는 기억 공간 일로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A가 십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A를 출력했습니다. 여기서요. 그 다음에 A는 A 플러스 일 증감문 여기 나왔어요. 그 다음에 다시 조건으로 가세요. 여기에 지금 이 구간이 뭐가 되죠? 루프가 되는 거죠. 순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처음에 A가 일이었습니다. 십보다 작네요. 네, 그래요. 그래서 일을 출력하겠죠. 맞습니까? 여기서 일이 출력이 돼요. 그 다음 A가 일인데 더하기 일을 했으니까 이제 A가 이가 됐고요. 이가 다시 올라가서 작으니까 출력되겠죠? 이렇게 가다 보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왔어요. 자, 여기에 A 값이 구라고 한번 해보지요. 자, 구, 십보다 작네요. Yes. 그래서 여기서 출력 구가 이루어지겠습니다. 맞습니까? 네, 여기에서 구가 출력이 될 거고요. 자, 더하기 일에서 십이 됐어요. 자, 십이 되면 어떨까? 가봤어요. 십보다 작아요? 아니요, 안 작아요. 아니니까 이쪽으로 오겠죠? 그래서 A 출력하니까 십이 출력돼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출력되는 구조가 만들어지겠죠. 자, 옆에 있는 플로우차트 한번 가볼까요? 약간 다르죠? start, end 있고요. A에 일 들어간 거 똑같은데요. 프린트가 먼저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이 먼저 찍혔어요. 그죠? 일이 먼저 찍히고 A가 십보다 작아요? 그래요. 증감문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가 되고요. 올라가서 이가 찍히겠네요. 그래요? 네. 자, 그러면 한번 해보죠. 구일 때, 자, 구일 때를 한번 생각해보죠. 이게 구가 됐어요? 올라갔어요. 구를 출력했겠죠? 구 출력하고요. 그 다음에 십보다 작아요? 구는? 네, 그래요. 이제 여기 와서 십이 됐겠네요. 자, 십이 된 상태에서 가서 출력을 했으니까 지금 여기에서 출력을 하게 되겠네요. 그죠? 맞습니까? 네, 그리고 A는 십보다 작아요? 안 작아요? 그러면 그대로 끝내면 되죠. 십까지 출력을 했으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걸 우리 Raptor 한번 해볼까요? 두 개의 좀 다른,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플로우 차트 기호를 그대로 이용을 해서 다른 논리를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프린트문을 두 개 쓸 거냐, 한 개 쓸 거냐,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도구에 따라서 약간씩 그 제약사항을 가져서 좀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가 아니라 지금 Raptor에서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면요. 지금 우리 이제 어느 일정 구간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잖아요. 루프문이라고 했어요. 계속 여러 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A를 먼저 배치를 해야 되잖아요. 여기에 A라는 기억 공간을 잡을 거고, 얘가 일이라고 일로 넣어보죠, 먼저. 근데 이 Raptor는 굉장히 그 기호를, 플로우차트 기호들을 어, 단순화시켰죠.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로직이 만들어져야 돼서요. 자, 그 바로 이제 루프문 오면 될까요? 어, 루프문 왔네요. 어, 먼저 루프를 빠져나간, 이게 이제 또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빠져나갈 수 있는 어떤 조건을 생각을 해보면, yes니까 이 플로우차트 그대로 생각할 수는 없는 지금 상황이에요. 그렇죠? 어떤 경우에 빠져나가야 될까요? A가 뭐 하면 이게 빠져나가도록 하면 되죠? 십일? 뭐 이 정도? 어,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해보죠. 뭐. 자, 이렇게 됐어요. 자, A가 십일이면 end로 가도록. 어, 그러면 그 안에서는 어떤 상황이 이루어져야 되죠? 뭐 아웃풋 되도록 하면 될까요? 먼저 들어가는지 한번 해보시죠. 자, 아웃풋을 여기에 가져다 놓는다면, 프린트를 여기에 가져다 놓는다면, 지금 두 개의 플로우 차트 잘 생각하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 가져다 놓으면 지금 일을 먼저 찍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A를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보다 A가 큽니까? 아니죠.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니, 아니라니까. 조건 여기 들어왔어요. 그러면 지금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A를 찍은 다음에 조건을 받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서 어, 미안합니다. 알레르기가 심해져 가지고요. 플러스 일 하면 A 값이 하나씩 증가하는 형태가 되어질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올라가고요. 루프에 와서 출력하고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요게 이제 그림이 이렇게 되겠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런 구조로 바꿔놨는데, 자, 이렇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자, 초록색으로 바뀌어서 돌아가는 구문 잘 보세요. 자, 십 찍혔습니다. 아, 십일이 찍혔네요. 어, 십이까지 찍혔네요. 어, 왜, 뭐가 잘못된 걸까요? 왜 이런 일이 생겼죠? 글쎄요. 그림으로 보면 별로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A가 십일보다 큽니까? 어, 십일보다 큽니까? 자, 십일 단만 생각해보죠. 여기가 아닌 것 같아, 그치? 일단은 한번 십까지 조정을 한번 해보시죠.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속도를 조금 높여서 볼까요? 너무 빠른가요? 자, 십일까지 찍혔어요. 왜 십일까지 찍혔을까요? 자, A가 십일 때를 생각을 해보니까 어, 요게 구문이 약간 틀린가요? 어, 그래서 앞에 영상에서 이제 이걸 얘기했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프로그램 상황에 따라서 이런 에러들이 실제로 발생을 하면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넣을 거냐 이거 살펴보셔야 돼요. 자, 빠른 속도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요. 지금 결과는 네, 십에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같을 때 같냐, 그러니까 같냐, 십이 같냐, 크거나 같냐 그랬을 때 끝내는 걸로 빠져야 되는 거죠. 이 구문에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 문제가 여기다 지금 옆에 있는 숫자들하고 잘 비교를 하셔서 어, 다시, 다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에 했던 거는 여기죠. 자, 십이까지 찍혔어요. 그 다음에 교수님이 숫자를 조정해서 십일까지 찍혔어요. 근데 이제 다시 뭘 넣으니까요? 네. 여기 등호 표시를 넣으니까요. 여기 부분이죠. 등호 표시를 넣으니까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십까지 찍히는 걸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고요. 자, 다른 형태로 한번 또 다시 해볼까요? 어, 여러분들도 같이 계속 변형해서 좀 배울 때는 그렇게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플로우차트, 슬라이드 있는 플로우차트 좀 그림 달랐는데, 좀 Raptor에서 이제 어떤 또 Raptor의 제약사항을 가지고 약간 바뀌긴 하죠. 근데 한번 바꿔볼게요. 뭘 바꿔볼까요? 이걸 한번 위치를 다르게 해볼까요? 컷해서요. 여기 한번 가져놔 보죠. 붙여놔 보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너무 빨라서 조금만 줄일게요.
어, 뭐 하나 딱 옮겼잖아요. 뭐 옮겼어요? 좀 출력문 위치 하나 바꿨는데 구까지밖에 안 찍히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상황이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어느 위치에 가져다, 가져다 놓느냐에 따라서 명령문을 달라지는 상황이 된다는 걸 지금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야 되나요? 교수님이 처음에 여기에 십일을 줬었던 거 기억납니까? 자, 왜 십일을 처음에 줬는지 한번 여기 이걸 비교를 한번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줬더니 십일까지 찍혔어요. 지금 그렇죠? 여기 보시면 지금 십일까지 찍혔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이 문제를 좀 해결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이퀄 표시가 여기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그렇죠. 바로 어, 명령문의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루프 안에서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형태의 결과들이 나타나세요. 이 하나 조금 차이 때문에 다른 결과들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다른 형태의 모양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출력문이 루프 조건에 위에 있었느냐 아래에 있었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 보셨고요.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 슬라이드에서도 좀 다른 형태의 모양새 반복문 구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걸 보셨습니다. 그러면 어, 이거를 pseudocode로 나타내서 살펴보시면 이렇게 돼요. start, end 시작해서 끝 있고요. A에 일이라는 값을 할당을 했고요. 어, 여기 보면 이제 while이라는 문장이 단어가 등장을 했죠. while 다음에 조건이 왔어요. if 다음에 조건이 온 게 while 다음에 조건이 왔어요. 그리고 print a, a를 출력하시오. 그리고 증감문 a에 더하기를 하시오. 이렇게 이제 구문이 왔는데요. 이 while문이 나오고 brace 기호, brace 기호 닫힘 나왔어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거 블록문이 돼요. 블록 한꺼번에 처리한 부분이 되는데, 자, 이러한 반복문 구조를 while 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억해 두세요. 어, while 위에도 이 외에도 do while이라고 하는 형태가 또 있어요. 근데 어, 지금은 교수님한테 들은 거로만 생각하고 do, 그러니까 먼저 실행을 한다는 얘기죠. do, 그 다음에 이제 어, 계속 그 구간을 반복하게 된다. 뭐 이런 의미로 어, 얘기를 하는데요. 일단은 그냥 들어본 걸로만 하고요. 일단 While이라고 하는 단어 기억을 해두세요. While 다음에 조건이 오고 조건에 맞는 동안 어, 그 블록의 구문들이 실행되는 구조 형태를 말합니다. 자, 하나를 더 보도록 할까요? 어. 자, 반복문의 이제 다음 그림이 되겠는데요. 이러한 형태가 있어요. 이제 반복문에서 보시면요. 이 기호는 플로우차트에 보면 조그맣게 그려져서 있지만 플로우차트 기호 중에서 굉장히 큰 기호에 해당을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이 공간 안에, 이 밑에 있는 네모 상자 안에 지금 여기는 출력 명령문 하나만 왔는데 뭐 다양하게 우리가 지금까지 그려놓을 수 있었던 플로우차트의 어, 기호들을 다 그려서 표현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 안에 공간이 굉장히 넓은 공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위에 있는 부분을 보시면 첫 번째 콤마로 지금 구분돼서 나타나고 있는데 이 첫 번째 나타나는 부분이 해당 변수의 초기 값, 그러니까 최초로 주어지는 값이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 부분에 해당을 하죠. 그 다음 여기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조건 A가 십보다 작거나 같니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증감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음에는 구문. 자, brace 여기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되니까 이 블럭입니다. 자, 이 구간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돌겠다는 거고요. 이러한 형태의 구문을 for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요한 구문이 되겠고요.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는 뭐라고 그랬죠? while문, 이거는 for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플로우차트, 이 반복문을 표현하는데 다시 얘기해서 앞에서 보시면 여기 나타난 플로우차트는 조건문, 증감문이 쓰여지면서 일정한 루프를 만들었죠. 이런 경우를 while 또는 형태에 따라서 do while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거 이런 형태가 뭐 while문 구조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 보면 먼저 액션을 취했잖아요. A를 취하고 조건을 판별하잖아요. 이런 걸 이제 do whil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보다 훨씬 더 짧으면서 강력하게 표현되는 게 이러한 큰 블럭 반복 구조를 나타내는 어, 플로우차트 기호를 쓰면서 어, 표현한 거를 for문이라고 표현합니다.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반복문의 형태 모두 다 중요한데요. 어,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어, 실제로 뭐 Raptor에서는 이걸 이렇게 그리는 방법은 없어요. 이제 앞에 있었던 어, 조건문을 가지고 그려내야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반복문이라고 하는 구조를 여러분들 어떤 문제 갖고 봤어요? 어, 정말 되게 간단한 거 가지고 살펴보셨어요. 그쵸? 뭐였죠? 일부터 십까지 더하기라고 하는 되게 단순한 문제. 아, 더하기 아니라 미안합니다. 십까지 출력하는 어, 이런 문제를 가지고 반복문에 대한 형태를 봤는데요. 반복에서 먼저 얘기한 게 while문이라고 하는 걸 얘기를 했고요. 그쵸? 그 다음에 while문의 다른 형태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냥 밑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여기다 쓸게요. do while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뭐 했었죠? 예, for문이라고 하는 while 반복문 형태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러한 내용들을 이번 어, 영상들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점검들 하나씩 해보시고요. 꼭 기억하셔야 되는 중요한 얘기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했으니까 다시 한번 영상 보시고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